안녕하십니까, 양산시민 여러분. 양산TV 김PD입니다.
안녕하세요. 양산TV 아나운서 문지연입니다.
저희 양산TV가 지난 9월 3일자로 개국 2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처음 정의로운 언론이라는 캐치프레이즈를 사용했습니다마는 시대에 따라 사람에 따라 다르게 해석되는 관계로 새롭게 선량한 시민을 위한 언론이라는 슬로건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희 양산TV는 선량한 시민들이 중심이 되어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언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 양산TV는 오로지 선량한 양산 시민 여러분만 믿고 달려가겠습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고 격려와 질책 그리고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먼저 개국 2주년을 축하하는 응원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매월 1만 원의 후원을 해주시는 얼굴도 모르는 후원자님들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드립니다.
참고로 후원을 망설이는 분들께 한 말씀 드립니다. 저희 양산TV는 어떤 목적의 후원금과 광고비도 가리지 않고 다 받고 있습니다. 어떤 돈이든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깨끗하게 사용될 것입니다.
그럼 2년 동안 방송했던 내용들을 유튜브 썸네일로 잠시 보시겠습니다.
촛불처럼 반짝이는 저 별이 내게 이야기를 들려줘요. 나지막이 속삭이는 노래가 바람 따라 들려오네요. 아주 작은 벌레들과 꽃들이 어울리며 산다는 이야기. 물고기와 나무들과 새들이 나누면서 사는 이야기. 바람이 부는 것은 숨을 쉬는 거죠. 파도처럼 심장이 뛰어요. 귀를 기울여 보면 땅의 숨소리, 영혼으로 가득한 세상.
내게 작은 소망 하나 있어요. 다툼과 욕심이 없는 세상. 우리 서로 사랑하며 살아요. 우주 속의 작은 초록별.
지금부터 저희 양산TV로 직접 문자와 영상으로 축하와 응원해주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저희 양산TV 시청자분들 중에 초중고 대학, 일반인들을 대표한 분들의 응원 영상입니다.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TV.
양산TV 개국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양산 시민들에게 희망과 꿈을 안겨줄 좋은 방송이 되길 응원하겠습니다. 양산TV 화이팅!
양산TV가 벌써 2주년이 되었다고 생각하니 정말 놀랍습니다. 그만큼 양산TV가 유익하고 저희에게 재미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2년이라는 시간이 짧게 느껴졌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양산TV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성장할 수 있도록 다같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화이팅!
좋은 방송 양산TV에서 지금과 같이 청소년들이 많이 배울 수 있고 참여할 수 있는 방송이 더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양산TV 개국 2주년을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산대학교 법학과 고시반 대표 김가은이라고 합니다. 양산TV의 개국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양산TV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산TV 개국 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요즘 코로나19로 인해 여러모로 힘 빠지고 어려운 때를 견디고 있습니다. 양산의 참모습, 다정한 이웃, 친구, 여러 소식을 전해주는 방송으로 앞으로 더 다양하고 좋은 정보와 많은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개성이 통하는 다른 방송과 확실하게 차별화되는 양산TV로 거듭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우리 양산의 국회의원 두 분과 시의회 의장의 응원 메시지를 소개해드립니다. 소개 순서는 보내주신 순서임을 미리 밝혀드립니다. 선량한 시민을 위한 언론 양산TV의 개국 2주년을 맞이하여 경남 양산갑구 국회의원 윤영석 반가운 인사 말씀 올립니다. 앞으로도 지역의 문화를 가꾸고 꽃피워 경남을 대표하는 언론 매체로 우뚝 서기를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경남 양산을 국회의원 김두관입니다. 양산TV 개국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양산TV가 선량한 시민을 위한 언론으로 많은 사랑을 받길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양산TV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양산시의회 의장 임정섭 인사드립니다. 선량한 시민을 위한 언론이 되겠다는 다짐 아래 쉼없이 달려온 시간이 벌써 2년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초심을 잃지 않고 시민의 편에서 진실을 공정하게 바르게 방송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개국 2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특히 김두관 의원께서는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경선 중임에도 축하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4차 산업혁명과 마이스 산업의 선두대학이죠. 영산대학교 부구욱 총장님의 축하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YGU 영산대학교 총장 부구욱입니다. 양산TV 개국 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양산시민과 함께 공정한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앞장서는 지역 언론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양산TV 화이팅!
다음은 지역 시도의원들의 축하 메시지입니다.
다음은 저희 양산TV 자문위원님들의 응원 메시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양산TV 자문위원으로서 공정하고 정의롭게 성장하고 있는 우리 양산TV의 개국 2주년을 함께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흔들림 없이 지역민의 아픔을 함께하는 언론으로 성장하길 기원합니다. 힘 앞에 굴복하지 않고 비위에 눈 감는 언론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에 앞으로도 그 초심을 지키며 잘 헤쳐나가기 바랍니다. 양산 시민의 사랑을 듬뿍 받아 행복한 모습으로 3주년을 맞는 날을 기다립니다. 항상 양산TV와 함께합니다.
양산TV 개국 제2주년 축하드립니다. 이제 두 살배기로서 아장걸음을 넘어 양산 시민 가까이 다가서는 속 시원한 방송, 그리고 언제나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방송, 양산 시민과 함께 양산 시민의 자부심을 높여가면서 더 큰 양산을 만들어가는 꼭 필요한 양산TV 방송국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지금부터는 저희 양산TV로 축하 영상과 메시지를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들을 만나보시겠습니다.
양산TV 개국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시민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시민들이 주인이 되는 세상을 만드는 데 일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산대학교와 함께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 미디어 정보 4차 산업시대에 양산TV 개국 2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역사랑 매체를 통해 빠르게 시민들에게 전달되고 양산 시민의 대변자가 되어주길 바라며 양산TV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양산TV 개국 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양산 시민들의 알 권리를 위해서 더욱 열심히 뛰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양산TV 개국 2주년을 축하드립니다. 늘 번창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양산TV 개국 2주년을 축하합니다. 앞으로도 양산 관련한 유익한 정보 많이 전해주세요. 화이팅!
양산 시민 여러분, 정의로운 방송을 위해 주변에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청소년이 참여할 수 있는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양산TV 개국 2주년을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 양산TV.